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1인 신조에 매우 짧은 키로수까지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1등 대형 SUV 팰리세이드를 2830만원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 SUV 라인의 기함입니다. 팰리세이드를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좋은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스마트센스 패키지 2, 또 다양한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는 컨비니언스 패키지, 10.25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 또 이 듀얼 와이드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도 아주 구성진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2019년 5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좋습니다. 79,100km, 1년에 10,000km 조금 넘게 주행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남성미가 물씬 풍깁니다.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 이 정도입니다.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게 1인 신조 차량이고 이 전 차주님이 굉장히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이 전면부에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붓터치 하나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백화현상, 힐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이 굉장히 굵은 데이라이트가 이 존재감을 보여주는 모습 하고 있고요. 자, 라디에이터 그릴 굉장히 사이즈가 크죠. 이 마감재도 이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로 아주 화려하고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오늘도 계속 비대면으로만 이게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아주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외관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는 한 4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완전 A급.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이 문콕 자국이나 붓터치 있으면 이게 검정색이라 더 잘 보이거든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하고요. 자, 썬팅 상태도 신차 때 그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보겠습니다. 자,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외관과 마찬가지로 실내도 전부 다 블랙과 메탈의 콤비 조화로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걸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이 차량 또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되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잘 되어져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안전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전동 트렁크, 전자식 파킹 시스템까지 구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키로수가 짧고 연식이 짧다고 해서 모든 차가 깨끗한 게 아닙니다. 이 전 차주님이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셔야지 이런 컨디션이 나와요. 주름도 없습니다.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방지 기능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죠. 자, 완전 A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문을 열다가 보일랑 말랑합니다. 이렇게 살짝 부딪힌 그런 흔적은 좀 있어요. 그거 외에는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한 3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 관리도 엄청 잘하셨죠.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터치 방식이 주유구고요. 요소수 함께 첨가되는 방식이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편안하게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리어 램프, 트렁크, 좌측 리어 램프. 이 정도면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정말 완벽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겁니다. 아주 미세한 뭐 붓터치, 모래 튀는 적 하나도 없어요. 좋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되어져 있고요. 자, 8인승의 팰리세이드 3열까지 전부 다 편했을 때 트렁크 공간이에요. 풀 사이즈 대형 SUV답게 3열을 다 사용하면서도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전 차주님이 아껴서 깔끔하게 쓰시려고 보조 매트까지 다 해놓으셨고요. 당연히 4인 가족, 5인 가족이 운행하실 때는 이렇게 3열을 접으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죠.
우리 고객님들은 사용감도 같이 봐주시고요. 실용성, 공간성, 편의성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SUV입니다. 자, 이 차량도 SUV이기 때문에 이쪽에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 2열 시트가 이렇게 6대4 비율로 또 폴딩이 돼요. 이제 날씨 따뜻해지고 있는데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자, 나는 4륜구동을 탑재하고 있어. 굉장히 고가죠. H트랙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자, 완벽하죠? 아무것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30% 정도 남아있고요. 휠도 그냥 새 겁니다. 자, 우측 썬팅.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자, 사이드 미러도 상처가 없습니다. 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차 중에 폭이 가장 넓어요. 이게 문콕 자국이 좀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 이 정도면 문콕 자국이 하나도 없이 관리했다기보다는 생길 때마다 계속 AS 가면서 이렇게 완벽하게 관리를 해놓고 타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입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40% 정도 남았고요. 휠 4짝 다 완전 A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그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붓터치, 몰이 튀는 적이 하나도 없어요. 아까 제가 보일러 말랑 하는 거 하나 공지해드렸죠. 정말 그게 답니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이 차량 시간도 아끼고 비용도 아끼세요. 그냥 탁송으로 받아보셔도 야, 역시 왓차답네. 너무 깨끗하다. 감탄하실 겁니다. 제가 자신 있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익스클루시브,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게 풀 사이즈 대형 SUV잖아요. 이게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이 떨림이나 이 엔진 소음이 굉장히 억제가 잘 돼 있습니다. 너무너무 부드럽고 아주 조용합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그 슈퍼비저 계기판이 아주 컬러풀하고 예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그냥 이 정도예요, 고객님들. 먼지 하나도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보여드리잖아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주행이죠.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반자율주행뿐만 아니라 이 안전에 관련된 굉장히 항목이 많은 그런 패키지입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또 이 10.25인치 내비게이션 패키지 또 장착해 놓으셨죠. 이 화면이 되게 크기 때문에 일단 직관성이 엄청 좋고요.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정말 좋은 이런 편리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습니다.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과 뭐 미디어, 뭐 카카오톡 이런 거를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오랫동안 차를 사용 안 하실 때 관리 편하게 하기 위한 발렛 모드, 집에 있는 전자제품과 차와 연동을 해서 차 안에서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카투홈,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많아요. 우리 고객님들 잘 활용을 하시면 이제 운전하시면서 아, 정말 편리한 기능이 많구나 다 감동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니까 잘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도 보시다시피 완전 HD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전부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좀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봐드릴게요. 1인 신조 차량들이 보통 이래요. 이게 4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주고 굉장히 신차로 구입을 하셨기 때문에 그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이 차량 딱 그렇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굉장히 버튼들도 크고 정리정돈이 잘 돼 있죠. 기어 노브는 사용하시기 가장 편리한 버튼 방식의 기어 노브고요. 오토 홀드, 이 차량 또 4륜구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도심에서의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돌리면서 이렇게 바꾸시면 되고요. 한번 눌러주시면 터레인 모드로 바뀌죠. 눈길 지형, 사막 지형, 산악 지형, 이렇게 안전하고 편리하게 좀 주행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경사로 밀림 방지, stop and go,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당연히 양쪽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이것도 컨비니언스 패키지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컵홀더가 튀어나옵니다.
자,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우측 시트도 제가 가까이서 자세히 보시라고 근접 촬영 해드릴게요. 자, 중고차 구입하실 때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 매물은 아니지만 이 연식과 키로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감가가 많이 되잖아요, 중고차는. 초반에 제가 가격이 너무 자신 있어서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2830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팰리세이드 중에 단연 대한민국 최고의 컨디션입니다. 위에도 이렇게 아껴서 쓰시려고 커버 다 씌워 놓으셨고요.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에 놓치지 않고 듀얼 썬루프까지 장착해 놓으셨습니다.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튕김이 있는지 체크해 볼게요. 썬루프 같은 경우는 이 다양한 이유로 고장이 되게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여러 번 추천, 이게 잘 되는 거를 확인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완벽하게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2열 넘어가서 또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익스클루시브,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저 고객님들 저하고 지금 외관부터 실내까지 다 꼼꼼하게 체크하고 계시는데 무결점입니다. 너무 깨끗하죠. 자, 이 도어에서도 저렇게 컵홀더가 양쪽 옆으로 두 개씩 세팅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항상 이 모든 차 제가 리뷰하는 차량들은 정말 제가 꼼꼼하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점검하고 자신 있게 추천해드릴 그런 차만 이렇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는데 이 차량은 오늘 역대급입니다. <laughs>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당연히 착좌감은 뭐 팰리세이드고 거기다가 시트가 좀 새 거잖아요. 그냥 그 느낌 그대로예요. 우리 고객님이 예상하시는 그 느낌입니다. 그냥 새 소파에 앉아 있는 것 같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 뭐 대형 SUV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트 안에서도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2열에 앉으신 분들 편안하고 넓게 앉을 수 있는 그런 조건뿐만 아니라 이 차량 8인승이잖아요. 가끔 부모님 모시고 여행 갈 때, 또 이게 뭐 식당에 뭐 외식하러 가실 때 뭐 3열까지 뭐 다 사용하실 때도 조금씩만 앞으로 양보하면 3열도 굉장히 넓은 공간 나옵니다. 이래서 만족도가 굉장히 좋죠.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차가 크기 때문에 2열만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공조 시스템, 거기다가 2열 열선 시트 3단계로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휴대폰 충전하셔야죠. 양쪽 옆으로 USB 단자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열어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컵홀더가 떠있죠. 이 뒷좌석에만 컵홀더가 6개예요. 너무 좋죠. 이래서 팰리세이드, 팰리세이드 하는 겁니다. 이게 신차 가격이 보통 적게는 4천만 원에서 옵션을 많이 달면 5천만 원 훨씬 넘어가는 굉장히 고가 차량인데도 많이 팔린 이유가 있죠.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동을 걸어놓고 리뷰하고 있는데 굉장히 조용합니다. 엔진 관리도 굉장히 잘한 걸로 보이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드디어 팰리세이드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량이 3천만 원 안쪽으로 2천만 원대로 진입을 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 익스클루시브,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옵션도 풍부하게 잘 돼 있고 관리 상태도 좋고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까지 뭐 단점이 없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4,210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팰리세이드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830만 원, 2,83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3천만 원 안쪽으로 구입할 수 있는 팰리세이드 중에 전국 탑이라고 저 정우 매니저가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많이 많이 비교해보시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닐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